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모든 에덴의 교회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장 정말 흥미로운 창, 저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같이 읽으려고 합니다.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 그리고 사실 하나님의 능력까지 사실 좀 섞여 있죠. 일삼팔에 특별히 삼에 대한 본격적인 그 이야기를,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자라나느냐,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역사되느냐, 이거를 설명하는 사실 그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말씀을 통해서 전달되고 눈에 보이지 않게 영적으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비유만이 사실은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같이 읽을까 하는데요. 이것도 여러분과 같이 전반 부분, 후반 부분 나눠서 좀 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부분에서 수없이 말씀을 듣습니다. 하지만은 좀 우리가 깊이 생각하려고 우리가 말씀을 읽기 때문에 첫 번째 비유만 가지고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요. 어, 땅에 떨어진 씨 비유하는 부분, 그, 그 부분이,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이십삼 절 말씀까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또 가라지에 대한 부분의 비, 비유는 나중에 예수님께서 또 다시 비유 설명하기 때문에 그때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자, 십삼 장 일 절이 그 이미지가 참 재밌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집에 나가셔서 바닷가에 앉으십니다. 바닷가에 앉으십니다. 그리고 큰 무리가 예수님께 모여드실 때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라가셔서 서밋처럼 모세처럼, 모세의 그림입니다. 처럼 계시고 백성들 그 밑에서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산상수훈이었지요. 이제는 예수님께서, 그때는 예수님께서 마치 자기 백성에 말씀하시듯이 친근하고 그리고 아주 그, 그 완전히 선포하듯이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예수님께서 뭔가 백성들과 거리를 두십니다. 사실 이것이 제가 신학교에서 배웠던 겁니다. 이미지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행동에서 약간 그런 뜻이 있다는 거죠. 뭐냐면 이것이 바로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알려고 해도 어떤 부분은 알 수가 없을 만큼 너무너무나 깊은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닷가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죠. 지금 해변가에 딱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기서 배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씨와 그 다음에 토양에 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것을 구 절까지 하시고요. 그리고 난 후에 십 절부터 설명을 이십삼 절까지 하시죠. 그런데 마지막에 보면요. 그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렸던 뭔가 거리를 두시는 겁니다. 예수님과 제자들과 그 사람들과 거리를 두십니다. 무엇인가 전달이 됐지만은 거리를 두십니다. 하나님의 숨겨진 깊은 뜻이 있는 것, 그거는 하나님께서 전달되는 사람들에게만 파고 들어옵니다. 십 절에 보면요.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그 비유에 대해서 하나 둘씩 이제 이유를 묻죠. 첫 번째, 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 아니 되었나니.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어, 제가 알유에서 그 조직신학 서론 과목에서 저를 만나는 모든 신학생들은 반드시 이거 배웁니다. 신학교에서 반드시 배웁니다. 이 비밀이라는 것이 어, 문선명, 정명석, 통일교, 그러니까 통일교, 통일교와 비슷한 모든 아류들, 심지어는 신천지까지요. 그들이 말한 비유하고 너무 참 그 비유라고 말하는 비밀하고 너무 다릅니다. 여기서 말한 비밀은 어느 시점까지 감추어졌다가 시간이 되면은 모든 사람이 알게 됩니다. 이 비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알려주기 위해서 기다렸던 겁니다. 시간표 따라서 기다려진 겁니다. 그 전까지는 몰랐다가 갑자기 알려지는 거죠. 이게 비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서 그 모든 지식들이 그 전에 그림자로 알고, 알고 있었습니다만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밝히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또 못 깨닫는 사람도 있지요. 그런데 문선명, 그 다음에 뭐 정명석이나 뭐 신, 신천지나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비밀은 뭐냐면요. 우리 그 택하신 사람만 알고 있는 그 지식, 비밀입니다. 그거를 영어로 esoteric, esoteric knowledge라고 부르는데요. 그거는 그리스 신화에서 하고 비슷한 그런 지식입니다. 뭐냐면 이 세상의 어떤 모든 원리나 앞으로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누구에게는 알려줬고 누구는 아무리 알려고 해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느 시간표가 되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듣습니다. 어느 시간표 되면 모든 사람이 다 듣습니다. 그리고 천국 비밀 어느 사람이 다 깨닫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신천지나 이런 사람은 아니, 너에게만 가르쳐준다. 다가오는 이 세상의 비밀을 너에게만 알려준다. 예수님께서 너에게 알려줬고 그래서 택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만 이야기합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진짜 비밀 집단이고 그건 진짜 예수 클럽입니다. 그 제가 말하는 예수 클럽이 좋은 의미의 예수 클럽 말고요. 나쁘게 말한 클럽입니다. 사이비 집단 클럽입니다. 그거 아닙니다. 예수의 복음이 어느 예수님께서 아 이때까지만 약간 좀 감추었다가 이때 확실하게 시간표가 들어오면 그 하나님의 그 우리가 말하는 타임 스케줄이죠. 하나님 시간표 오면 다 그냥 알게 선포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취됩니다. 그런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니 아직까지 그들에게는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다음엔 알게 됩니다. 우리 성경 읽으니까 다 알잖아요. 그때 그때는 알려질 겁니다. 그래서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것을 진짜 발견하는 사람들에게는, 받는 사람들에게는 자기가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달받았기 때문에, 알게 되었기 때문에 넉넉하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은혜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에 대한 절대 주권, 절대 계획, 절대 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없는 자는 그 이것을 정말 모르는 자는 있는 것도 있었다고 생각하는 것도 빼앗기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있는 것도 모르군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빼앗습니까? 아닙니다. 마귀가 뺏어갑니다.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뺏어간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마귀가 뺏어가는 것들을 가만히 놔두게 하시겠죠. 왜냐하면 관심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불구하고 마귀가 뺏어갑니다. 자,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해 말하는 것은 십삼 절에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 이게 이사야의 예언이죠. 이사야에 대한 이제 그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깨닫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이 이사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들의 백성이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실제로 깨닫지 못해서 도, 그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왜 자꾸만 그 선지자 이사야의 이야기를 좀 예수님께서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마치 그것을 받아들이면은 두려워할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실까요? 그거는 사실은 두려워함이 아니고요. 사실은요, 그것을 깨달아 가지고 자기 제멋대로 언약을 이용할까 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축복은 너무나 크고 풍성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마귀 인도받아서 자기 마음대로 쓸까? 왜냐하면 그때 되면 다 선포되잖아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쓸까봐 이 복음의 진, 이 보화를 받을 사람들에게 온전히 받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일부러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선택자든 선택, 선택된 자들에게 먼저 주고 누리게 하고 그 이후에 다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니면 진짜 사기꾼들 다 띄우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십육 절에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옛날에 선지자들이 보고 싶지 했지만은 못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이 오십니까? 앞으로 주변 사람이 그 말씀을 곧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먼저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것을 누리라고 주셨습니다. 이걸 풍성하게 말씀 성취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깨달음이 오셨습니까? 다른 사람 못 누리라고 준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도 누려야 됩니다. 다른 사람도 그 응답 받아야 됩니다. 먼저 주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하시고 풍성한 그것의 증인이 되셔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말씀의 이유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왜 본부 메시지를 어떨 때는 하지 마라 했는데 가지고 틀어주느냐. 어, 사실은 본부에서 접근하는 이유가 바로 그 메시지에 대한 접근이 바로 이겁니다. 뭐냐면은 먼저 그 훈련 받을 사람들, 진짜 그 돈을 내는 이유가 돈 냈기 때문에 훈련시켜준다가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그래서 응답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 왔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과 계획의 인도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먼저 전달합니다. 그것을 충분하게 누리고 난 후에 이것이 바로 계시하고 똑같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를 통해, 통해서 주신 어떤 말씀의 그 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모든 사람 다 누립니다. 한 이 주 후에요. 이 주 후에 모든 메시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누리고 체험하라, 증인이 되라 라고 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마저 자꾸만 깨뜨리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든 우리 교우들 중에요, 어떤 분은 이것이 선택되어서 하나님께 주시려고 하는데 그거를 설명해 줄 겨를이 너무 없어요. 코비드 나인틴이지. 어떻게 설명해 줍니까? 설명을 못 하니까요. 말 한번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들 딱 들으면 아, 정말 이거 중요하구나. 진짜 들어야겠구나. 나중에 진짜 돈을 내서라도 훈련받을 값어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먼저 보여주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같이 훈련받읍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 박, 박세광 목사님이 항상 보여주겠지, 항상 못 보여줄 가능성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께서 우리 교회 같이 이 훈련을 같이 한번 받읍시다 라고 하면서 같이 공개적으로 이렇게 훈련, 그 우리 받은 것들을 이렇게 여러분 같이 나눠줄 때 여러분 꼭 같이 보시고 아, 이것에 대한 이유가 있구나, 이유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처음이죠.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는다 라고 했습니다.
아까 말했던 빼앗는 것에 되죠. 그런데 그것이 뭐냐? 길가에 뿌려진 자요라고 했습니다. 핵심은 씨가 아닙니다. 씨는 너무 좋습니다. 복음은 너무 좋습니다. 이 복음 누구든지 받게 될 겁니다. 문제는 토양이죠. 그래서 그 길가에 뿌려진 거, 악한 자가 뿌린 것을 자꾸 빼앗아갑니다. 새에 대한 이야기였죠. 새가 자꾸만 쪼아먹는 거지요. 그렇게 되는 현장들이 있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두 번째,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십 절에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막 싹이 나서 하지만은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그런 토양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토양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토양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이 전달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먼저 했지만 나중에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그렇죠. 염려, 무거운, 무거운 마음에 질식당하는 거지요. 그리고 이십삼 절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이스라엘 시대 때 그때 어, 씨를 뿌리면 한 열 배 정도만 얻으면은 풍작이라고 합니다. 사실 삼십 배라고 했지만요. 삼십 배고 사실 열 배 정도만 해도 풍작이라고 합니다. 보통 심으면은, 어, 그냥 좀 되면은 다섯 배 정도 얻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잘 되면 열다섯 배 정도 얻는다고 하거든요. 삼십 배면 정말 끝내주게 잘 된 겁니다. 그렇지만 성경에 백 배 열매 맺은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때 바로 이삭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백 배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그 백 배 열매도 역사 속에 있다는 겁니다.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말씀이 정말 전달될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나는 무조건 돌밭이다. 나는 무조건 토양이다. 좋은 토양이다. 나는 무조건 길가다. 이게 아닙니다. 말씀이 내게 올 때 어떤 부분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좋은 토양이 되자라는 것이 아니고 말씀이 이만큼 강력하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천국 비유의 이 첫 번째 이 비유의 씨의 핵심은 뭐냐면요. 좋은 토양 되고 싶다. 뭐 좋은 토양 돼야겠죠. 하나님께서 그걸 우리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은 정말 핵심은 뭐냐?
천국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 건지 제대로 씹히면, 제대로 심기면은 다 이때까지 했던 모든 씨앗을 상쇄할 수 있을 만큼 완전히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돌밭이라는 뜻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진짜 그 뭐 가시떨기에서 그래서 말씀 맡겨 결실하지 못하고 그냥 끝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일들이 지금 있지만 하나님께서 토양처럼 또 준비하셔서 그곳에 심기시면 이때까지 수없는 말씀이 여러분에게 떨어졌는데, 아, 나는 왜 이렇게 불신앙 때문에 깨닫지도 못할까 하다가 말씀이 들어오면 이때까지 했던 모든 말씀보다 더 확실한 언약의 꽃이 핀다는 겁니다. 여러분 남편, 여러분 아내, 여러분 자녀, 여러분의 모든 현장 말씀을 그렇게 뿌렸는데 소용이 없었다. 어느 순간 그 좋은 토양의 시간표 되어서 했을 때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말씀은 그런 어떤 효과에 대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저는 효과라고 일부러, 일부러 저는 분류합니다. 대부분 그것만 하거든요. 근데 그뿐만 아닙니다. 이것이 어떤 응답이 일어나는 방향이기도 합니다. 이쪽으로 저쪽으로 그리고 뭐 하는 사람들 만나는 어떤 방향 따라서도 어떤 부분을 했을 때는 이렇게 일어나고 어떤 부분은 저렇게 일어나고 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막 역사가 많이 일어나지만 어떤 분은 역사가 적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일들 속에서는요. 그런데 그것이 분명히 말씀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그 현장 따라서요. 그런 방향도 있습니다. 그 이런 말씀이 확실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번 그 심기면 하나님 계획 따라 가면은 모든 씨, 뿌렸던 씨앗을 상쇄합니다. 전도지 그토록 많이 뿌리면 뭐합니까? 라고 우리 유목사님께서 자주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전도지 만들지 말자라는 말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전도지 더 많이 만듭니다, 저희들. 그리고 지금도 우리 전도지 만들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을 위해서 만들고 있고 개인적으로 여러분 만드십니다. 혹시나 필요하시면 전도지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증들 적으셔가지고 좀 이쁘게 만드셔가지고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이야기를 하려는데 여러분 말 들을 만한 시간이 잘 없지 않습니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했던 모든 복음 전달했던 거 어느 시간표 오면은 그 말씀통에 여러분이 했던 모든 이 씨 상쇄합니다. 이런 전도의 축복을 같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주신 진정한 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의 말씀의 축복을 발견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속에서 우리의 모든 불신앙과 염려 때문에 가끔씩 말씀을 듣지 못하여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던 우리들을 쳐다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완벽한 계획을 준비하시고 말씀하셨으면 오늘 발견하며 이 시간 편안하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오니 주여 말씀이 우리 속에서 뿌리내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도록 역사하여 주옵시며 우리 현장과 우리 모든 선도, 전도 현장의 방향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말씀의 놀라운 비밀들을 완벽한 능력을 준비하심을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